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도매니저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도매니저가 참 운이 좋게도 강의가 없어서 <laughs> 저랑 같이 시간이 비어가지고 또 다시 한번 모셔봤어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참
맞아요. 비도 오고 찌뿌둥한 날씨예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흥미로울 수도 있는, 하지만 날씨에 어울리는 뭔가 스산한 무서운 <laughs> 그 이야기를 들고 왔어요.
무서워. 음,
왜냐하면 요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많진 않았지만 그래도 승무원에 대한 궁금증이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 루머도 듣고, 그러면 그 루머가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싶잖아요.
음. 그럼요.
예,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진짜 승무원들이 귀신을 잘 보나요?
음,
요거를 물어봐 주셔서 이거에 대한 살짝 관련된 에피소드를 오늘 하나 풀어볼까 하고 이제 제작을 하게 되었죠. 이거는 근데 제가 직접 겪은 건 아니에요. 제가 직접 겪은 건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제가 크루로 일할 때 직접 겪은 건 아니고, 이제 저희 캐세이 퍼시픽에서 사무장, 부사무장, 그리고 이제 galley purser가 있고 이제 BC 쫄병, 제가 쫄병이었죠.
음, 음.
근데 저희 이제 galley purser 중에 galley purser이지만 남자를 홍콩어로 아고라고 불러요.
아고.
네, 그래서 그 아고가 겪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그 아고랑 저랑 이제 같은 갤리에서 일을 하면서 장거리 비행을 하게 됐죠. 그래서 장거리 비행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보잉이에요. 근데 보잉이라는 그 비행기 기종을 보면 그 아주 맨 뒤에 꼬리칸 쪽에 저희 이제 문을 열고 위로 올라가면 크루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벙커요.
맞아요. <laughs> 네.
<laughs>
벙커인데 저희 회사는 정식으로는 crew rest area라고 부르기도 했는데 저희는 그냥 벙커 벙커 이랬거든요.
음,
근데 이제 거기에 올라가면 가운데 복도가 있고 양옆으로 침대들이 쭉 있어요. 그래서 침대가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데 그 침대를 들어가서 쉬기 전에 각자 얘기를 해요.
음,
진짜 너무 피곤하면 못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아, 나 여기서 자고 있으니까 이따가 내가 못 일어나는 것 같으면 깨워줘.
음, 음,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서 깨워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각자 들어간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왼쪽에서 뒤에서 두 번째 칸에서 자고 있고, 그리고 우리 아고는 여기 오른쪽에 앞에서 두 번째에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다가 저는 이제 잘 자고 있었어요. 잘 자고 있는데 이제 그 기내랑 똑같이 카페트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뭐가 이렇게 쓱 이렇게 이렇게 쓱쓱 뭐 이렇게 마찰되는 소리?
음.
카페트가 마찰되는 소리, 약간 요런 소리 있잖아요. 약간 이불 쓸리는 소리 같기도 하고 그런 소리가 들려서 <clears throat> 뭔가 하고서는 퍼뜩 깼어요. 살짝 깨서 느낌이 제가 이렇게 누워있으면 커튼을 치고 저희가 이렇게 누울 때 커튼을 치거든요. 근데 커튼 밖에 뭐가 싹, 싹 하고 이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누가 화장실 가는구나 하고 이제 다시 잠들었죠.
음.
그래서 <laughs> 그리고 기절해서 예, 피곤하니까 기절을 했는데 이제 나중에 다 잠을 깨고 내려와서 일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 아고가 너무 피곤한 기색을 하면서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이래요.
피곤하니까.
왜 잘 잤어? 못 잔 것 같은데 괜찮아? 그랬더니 아, 너 혹시 중간에 화장실 갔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안 갔어. 계속 잤어.
네, 그쵸. 그래서 저는 아니, 나 화장실 안 가고 계속 잤는데? 그랬더니 그 아고가 아, 그거 너가 아닌가? 이러는 거죠. 그래서 왜 무슨 일 있었는데? 했더니 그 악어도 저랑 똑같은 소리를 듣고 깬 거예요.
그럴 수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누가 이렇게 이런 소리를 계속 이렇게 내니까 <clears throat> 그 소리를 듣고 깼는데 이제 누군가 궁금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그쵸.
그래서 커튼을 열었나요? 으,
그래서 커튼을 이렇게 탁 이렇게 툭 해서 이렇게 봤는데 전 줄 알았대요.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은 저희 그 캐세이 퍼시픽 BC 유니폼을 입은 어떤 머리 길게 푼 여자가 그 당시 제가 머리가 길었으니까 그 카페트 위를 기어가는데 그 기어가는 모습이 양손으로 바닥을 짚고 무릎 꿇은 상태로 이렇게 쭉 무릎을 꿇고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손을 탁 짚고 이렇게 무릎 쓱 하고.
쓱 하고. 그 슥 소리가 그러면 이 소리였네요.
그쵸. 그 쓱 소리였던 거죠. 그래서 악어가 <laughs> 딱 보면서 아니 쟤는 왜 저러고 화장실을 가지? 그냥 이랬대요. 그 문득. 그래서 <laughs> 내가 아니 난 화장실 안 갔는데 나 계속 계속 너무 잘 잤어. 했더니 그치. 그래서 근데 그 여자애가 이제 악어가 이렇게 계속 쳐다보니까 가던 길을 이렇게 멈추고 갑자기 이제 악어 쪽으로 머리를 이렇게 탁 돌리는데 그 순간 악어가 엘리자베스가 아닌가? 그리고 왠지 마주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서 커튼을 얼른 쳤대요. 커튼을 이렇게 다시 닫고 이제 커튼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있던 거죠.
음.
갑자기 그냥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좀 으스스해져서 잠을 못 잤대요. 잠을 못 자고 한 40분, 거의 1시간을 이제 계속 그저 뜬 눈으로 기다렸는데 다른 크루벙커에서 크루들이 이제 일어날 때 알람을 세팅해 놓잖아요.
어, 뜬 눈으로. 음,
되게 쬐까맣게 막 띠디디디딕 소리 나고 뭐 핸드폰 진동 소리, 알람 소리 나고 해서 아 이제 일어날 때가 됐나 보다 해서 커튼을 조심스럽게 열었더니 아무도 나간 소리가 나지 않았는데 아무도 없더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아고한테 아니 근데 왜 그게 나라고 생각한 거야? 너 좀 그렇다. 그랬더니 아 너 기분 나쁘라고 한 게 아니고 그냥 자기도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뭐
머리도 길었고 약간 실루엣도 비슷했나 봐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이사님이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네.
음,
네, 그랬던 적이 있죠. 그래서 뭐 근데 모든 크루가 뭐 다 귀신을 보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예민하고 피곤하다 보면 가끔 그런 게 본의 아니게 보이거나 뭐 <laughs> 그런 경우가 그쵸, 그쵸.
느낌이 쎄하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뭐 인터뷰 팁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아 날씨도 이렇고 컨디션도 그렇고 해서 재미삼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흥미롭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근데 다음 시간에도 또 재미있는 승무원 뭐 그쵸 생활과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면접 팁 같은 거 그리고 저희 도매니저님이 강의하다가 같이 쉐어할 거 있으면 또 들고 올 테니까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생활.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